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난 영상에 좋은 댓글 남겨주신 우리 후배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그날 고기도 먹고 기분 좋아서 정말 꿀잠을 잤어요. <laughs> 그리고 동기부여가 돼서 이렇게 빨리 영상을 갖고 찾아왔네요. 제가 2016년도에 시험은 어떻게 치르게 됐는지 그 과정을 먼저 이렇게 사직하는 과정부터 시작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일단 2014년도 3월에 경북에 발령이 났는데요. 제 예상과 달리 대구에서 좀 먼 곳에 났어요. 한 1시간 반 정도 떨어진 곳에 발령이 나가지고 거기서 자취방을 얻고 새로운 지역에 완전히 이제 적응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죠. 근데 이제 신규가 됐으니까 되게 설레는 건 있었어요. 그리고 경북 지역이나 도 지역이 좀 좋은 점은 다른 광역시 지역에 비해서 성비가 좀 맞아요. 그래서 그 학교에는 젊은 남자 선생님들도 되게 많이 계셨고 여자들도 많았고 남자들도 많고 하니까 그 학교 분위기는 되게 밝고 화사했죠. 그리고 <laughs> 무려 그 학교에서 6커플이 결혼을 했어요. 비록 저는 아무것도 남은 게 없었지만 <laughs> 그래도 아주 큐피드가 상주하는 멋진 학교였죠. 그래서 그 학교에서 이런저런 추억도 많이 생겼고 또 제가 첫 해 때는 수업 연구대회도 나가가지고 수업을 열심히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아이들하고도 사이가 되게 좋았어요. 또 제가 첫 해에는 우리 교생 실습 가면 이렇게 억지로 웃어가지고 집에 오면은 여기 엄청 아프고 여기 아프고 막 엄청 피곤하잖아요. <laughs> 제가 신규 때는 그렇게 생활을 했어요. 그래서 학교 갔다 오면은 여기 진짜 너무 아프고 맨날 쓰러져서 잠을 잤어요. 그래서 아이들도 저한테 물어봤거든요. 선생님은 왜 그렇게 맨날 웃고 다니세요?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첫 해를 그렇게 보냈는데 제가 둘째 해부터 좀 우울증이 왔어요. 왜냐면 거기 연고도 없고 또 워낙 시골 마을이다 보니까 갈 곳이 없었어요. 그나마 읍내에 발령이 나가지고, 여러분 읍내에 발령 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왜냐면 읍내에는 그래도 자취방도 있고 카페가 한 2개에서 3개 정도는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카페에 가서 가끔씩 라떼도 마실 수 있고 그런 거죠. <laughs> 그랬지만 제 우울증이 점점 커져가지고 어느 날은 한 학생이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선생님, 오늘은 왜 이렇게 많이 웃으세요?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? 이러는 거예요. 첫 번째 연도에는 맨날 웃고 다녔는데 두 번째 해에는 마음이 힘들어지니까 웃질 않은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좀 충격을 받았죠. 그리고 진지하게 사직에 대한 고민을 시작했어요. 그런데 그때 영어 전담이긴 했지만 비록 담임도 아니었지만 그 한 해를 그래도 내가 이걸 끝내고 나가야 되지 않나? 라는 생각 때문에 사직 결정을 절대 못 내리고 있었는데 같이 일하시던 그 동료 교사님한테 여쭤봤어요. 아, 선생님, 저 되게 그만두고 싶은데 올해 끝나기 전엔 그만 못 들 것 같고 도대체 어떡하죠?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선생님이 <laughs> 하시는 말씀이 쌤 없어도 학교 잘 돌아가요. 그냥 그만두고 싶으면 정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만둬요. 이렇게 말하는 거야. 그죠. 내가 뭐 그렇게 중요한 존재라고. 담임도 아니고 지금. 원래 여러분 학교에서 전담은요, 그 해에 휴직 예정이 있거나 좀 중간에 나가실 계획이 있는 분들이 많이 하는 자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결국에는 결정을 내리고 부모님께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날 이제 교장실에 내려가서 사직서를 탁 냈죠. 교장 선생님, 저 그만두겠습니다. 이렇게 했을까요? <laughs> 아닙니다. <laughs> 교사는 사직서 안 내요. <laughs> 교감 교장 선생님 모셔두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. 제가 이렇게 사직 계획이 있다고. 근데 정말 웃길 만큼 아무도 말리지 않았어요. <laughs> 게다가 제가 딱 8월 중순에 제가 맡은 그 영어 전담으로서 해야 될 일, 영어 캠프까지 다 마치고 사직을 하기로 했었고요. 그리고 제가 떠나면 9월자로 바로 신규가 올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학교에서 기간제를 구할 필요도 없고 전혀 피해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도 말리지 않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8월 중순에 이제 사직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죠. 짐을 다 빼가지고 집에 왔는데, 여러분, 요즘에 퇴사하겠습니다라든가 이렇게 퇴사에 관한 이야기들이 되게 유행하잖아요. 저는 퇴사하고 그 다음날 일어난 꿀잠 아침을 맛봤습니다. <laughs> 진짜 대박이에요. 진짜 좋아요. 10시에 딱 일어났는데 와, 진짜 너무 행복한 거예요. 와, 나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거예요. 그날의 아침을 잊을 수가 없어. 여러분, 퇴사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아유, 여러분들은 선생님 되면은 명예퇴직이나 정년퇴직 할 때나 이 느낌 느껴보겠지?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공부를 다시 하기 시작했죠. 여러분, 제가 원래 엄청 불안감이 심한 사람이었잖아요. 그때 되게 불안해했을 것 같죠? 아니에요. 저 2014년도에 시험을 한번 쳐보고 나서 이 티오가 얼마나 큰 티오인지 알게 된 거예요. 저에게는 아직 8, 9, 10, 11월 4개월이라는 시간이 남아있었어요. 엄청난 시간이죠, 이건. 지금 티오도 엄청 많이 난 상황에. 그래가지고 뭔가 엄청 자신감이 뿜뿜했어요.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동성로에, 대구의 핫플레이스인 동성로에 나가서 사주를 한번 봤어요.